하, 반갑습니다. 한국웃음연구소 이요셉입니다. 얼마 전에요, 음, 한 부부가 찾아왔습니다. 내가 진행하는 힐링캠프 행복여행인데요. 지금 두 달에 한 번 정도 이렇게 진행하는 이 프로그램에 많은 사람들이 옵니다. 물론 뭐 암 환, 우울증 환자, 또 삶이 힘들고 어려워, 또 잘 나가시는 분들, 또 뭐 기업 안에 또 웃음과 행복을 도입하기 위해서 오시는 분들. 어, 이 두 부부는요, 딱 보니까 분위기가 <laughs> 심상치 않는 거예요. 와, 인상이 확 굳어져 있고 너무 분위기 쌀쌀한 그 분위기 있잖아요. 그, 음, 아이들이 시는 분을 찾아왔습니다. 다짜고짜 저에게 하는 말이 프로그램 시작되기 전이었는데요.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. 소장님, 저, 저희들 부부 이혼 사 주 조정 받기 전에 여기 왔습니다. 그리고 이 프로그램에서 효과가 없으면 저희들 이혼합니다. 책임지세요. <laughs> 아, 사실 제가 프로그램 진행하면 당황스러운 일이 참 많은데 <laughs> 뜬금없이 다 와서 나보고 하는 말이 사주조정, 이후조정, 이혼, 이거 아니면 이혼합니다. 책임지세요. 아니, 나보고 <laughs> 그렇게 이야기를 하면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. 사실 그 두 부부를 왜 그러냐고 이렇게 여쭤봤어요. 그 이유가 뭐냐 여쭤봤더니 음, 내용은 이런 내용이었습니다. 도무지 말이 안 통한다는 거예요. 속이 터져버린대요. 불통, 먹통, 깡통. 아, 뭐 왜 그러냐 했더니 도무지 이해가 안 된다는 거야. 저, 저 인간을 이해하지 못하겠다는 거야. 자, 남편을 끌려왔습니다. 어떻게 하지 못해가지고. 여러분, 제가요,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. 하루가 지나고 이틀 밤이 되었습니다. 이틀 밤이 됐는데요. 이 두 부부가 엄청나게 운 거예요. 둘째 날 울음 치료가 있거든요. 엄청나게 울었습니다. 아내가 온 거예요. 남에게 하는 말이에요. 눈이 이만큼 부어서 온 아내가, 이혼하겠다는 그 아내가 뭐라고 하냐면 이렇게 말합니다. 소장님, <laughs> 한참 울면서 하는 말이 다 내 잘못이에요. 그러면서 자기 이야기를 꺼내는 거예요. 그, 그날 밤요, 두 부부가 신혼 이후에 처음으로 두 손을 꼭 잡고 새벽 세 시까지, 새벽 세 시까지 사랑의 이야기를 나눴다는 거예요. 당연히 관계 회복된 건 말할 것도 없겠죠. 지금요, 매일 아침마다 웃고 시작하는 그 부부, 도대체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? 제가 웃음 치료를 진행할 때 항상 중요한 원칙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. 그게 뭔지 아세요? 내가 기분이 좋을 때는요, 누가 발을 밟고 지나가도 웃으면서 말합니다. 마사지해서 고맙습니다 <laughs> 라고. 근데 기분 나쁠 때는요, 누가 어깨 툭 치고 지나가도요, 나도 모르게 나오는 거예요. 이런 시베리아라고. 재밌게도 뭐냐면 제가 하는 일은 아주 간단합니다.
그 두 부부를 행복하게 만드는 거예요. 기분 좋게 feel good 시키는 겁니다. 기분이 좋아지고 행복해지면요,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아세요? 마음의 여유와 공간이 만들어집니다. 거기서요, 남을 이해할 수 있고 남을 받아줄 수 있고 남편과 아내를 정말 수용할 수 있는 그 마음의 여유가 생기는 거죠. 정말 중요한 내 삶 속에 기분을 좋게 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한 부분들을 나누고 느끼는데요. 사람들이 왜 그렇게 이해하지 못하고 스트레스를 많이 받을까요? 실제로요, 우리가 스트레스를 받는 가장 큰 이유 중 다 아시잖아요. 젤린스키 박사 이야기도 아시고, 우리 걱정 중에 사십 퍼센트가 절대 일어나지 않을 일, 삼십 퍼센트가 과거에 지났던 일, 이십이 퍼센트 사소한 일, 사 퍼센트를 아무리 고민해도 바꿀 수 없는 일, 사 퍼센트만이 바꿀 수 있는데 내가 행복하지 않고 내가 기분 좋지 않을까요? 모든 삶에 대한 부분들이 다 기분 나쁘게 느껴진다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 삶 속에서 행복해 만들어지는 정말 중요한 키는 하나는 뭐냐면 많이 웃는 겁니다. 웃을 일 없다고요? 아니, 천만의 말씀이에요. 제가 얘기했잖아요. 생각을 바꾸면 된다고. 어깨를 펴고 표정을 밝게 하고요. 이렇게 한번 다시 한번 말해보세요. 웃음은 운동이다. 한번 해보세요. 웃음은 운동이다. 웃음은 운동이다. 운동을 아침에 점저녁에 할 수 있는 것처럼 내 삶 속에서 언제나 할 수 있다는 겁니다. 언제나, 어디서나, 늘. 그래서요, 하루를 시작할 때 기분이 안 좋을 때 한번 웃어보는 거죠. 어깨 펴고 표정 밝게 하고 웃는 거예요. <laughs> 미쳤다고요? 아니에요. 천만의 말씀이에요. 내 삶의 운명을 바꾸는 멋진 방법이 바로 이 방법입니다. 제가요, 하루는요, 어떤 일이 생긴지 아세요? 세상에나 강의를 갔는데, 강의를 갔는데 어떤 일이 생겼냐면 <laughs> 세상에 다른 강사를 부르는 거예요. <laughs> 세상에 완전히 착각이 돼가 제가 엄-, 물론 그분이 어떻게 되냐면 두 명의 강사를 동시에 불렀고 취소를 시킨 것을 저에게 통보를 하지 않은 거예요. 와, 얼마나 화가 나요. 화가 난다고 제가 뭐 화낸다고 바꿔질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. 일단 제가 바꿔 나갔습니다. 웃으면서 속은 부글부글 끓지만 <laughs> 그 다음에 차를 가지고 갔잖아요. 차를 딱 타자마자 이렇게 얘기했습니다. 어떻게 해요? 이렇게 해요. 잘 됐군요. <laughs> 세상에 옆에 온 같은 친구가 소장님 왜, 왜 그러세요? <laughs> 우리 안에서 삶에 힘들고 어려울 때 있잖아요. 정말 필요할 때 그때 필요한 게 뭐냐면 웃음이라는 겁니다. 행복할 때 즐거울 때 누구나 다 웃을 수 있죠. 하지만 힘들 때 어려울 때 웃는 게 진짜라는 겁니다. 이혼할 지경에 위치됐다고 해요? 그때 더 웃어야 되는 거예요. 왜? 웃기 시작할 때 마음의 여유와 공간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여러분, 삶 속에요, 삶이 누구나 힘들고 어려운 거 다 알고 있습니다. 저도 마찬가지고요. 다 모든 사람 다 마찬가지입니다. 오늘 해야 될 게 뭘까요? 웃어버리는 겁니다. 오늘 이 시간에요, 여러분 삶 속에 힘들고 어려운 거 있었다고요? 어깨 펴시고 저를 한번 따라해 보는 거예요.
잘 됐군요를 외치고 한바탕 웃어보는 겁니다. 아시겠죠? 여러분, 어떤 것도 나의 삶을 배우게 하고 가르치는, 가르치는 어떤 의미가 있죠. 좋습니다. 어깨 펴시고 한번 잘 됐군요 외치고, 여러분 삶에 스트레스 오는 거 있죠? 잘 됐군요 외치고 한번 웃을 겁니다. 오늘 좀 길게 웃을 거예요. 아시겠죠? 사이코란 생각하지 마시고 저를 따라 한번 연기하듯이 해보는 겁니다. 좋습니다. 어깨 펴시고, 자, 내 삶 속에 힘들고 어려웠던 그놈을 떠올려도 괜찮고요. <laughs> 좋습니다. 그 상사를 떠올려도 괜찮고요. 며느리를 떠올려도 괜찮습니다. 하여튼 좋습니다. 어깨 딱 펴시고 난 다음 해보는 거죠. 아시겠죠? 좋습니다. 따라합니다. 시작! 잘 됐군요! <laughs> 여러분, 어, 여러분 웃으면 웃을 일이 틀림없이 나고요. 여러분 사랑합니다.